흥분한 게 아니에요. 나는 이번 duel에 이겨서 당신한테 낙제 통지를 줄 겁니다.
<laughs> 입학시험 때가 생각나네요, 선생님.
Duel!
간다! 내 차례야! 바로 이거야! 엘리멘틀 히어로 버스트 레이디! 차례를 마치겠어.
특별 강의를 해주죠. 내가 할 차례군요. Draw예요. 나와라, 엔티기어 솔저! 배틀이다 이 말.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내 차례 draw! 나와라! 차례를 마치겠어.
특별 강의를 해주죠. Draw예요. 이게 바로 표본이다 이 말씀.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내 차례인가? Draw! 에서 지속마법 발동! 나에게 힘을 빌려줘! 몬스터 차례를 마치겠어.
공부가 부족한 겁니다. 내가 draw예요. 잘 봐두라고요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다 이 말씀. 배틀이다 이 말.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내 차례 Draw! 차례를 마치겠어.
공부가 부족한 겁니다. Draw예요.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내 차례 draw! 차례를 마치겠어.
특별 강의를 해주죠. Draw예요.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나! 내 draw! 차례를 마치겠어.
어둠의 duel 특별 강의를 해주죠. Draw예요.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내 차례 draw! 몬스터 효과 발동! 카드를 덮어 차례를 마치겠어.
특별 강의를 해주죠. Draw예요. 카드를 덮어두겠어요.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나! 내 draw! 차례를 마치겠어.
공부가 부족한 겁니다. Draw예요. Pendulum Scale을 세팅하겠어요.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내 차례 draw! 차례를 마치겠어.
특별 강의를 해주죠. Draw예요. Pendulum Scale을 세팅하겠어요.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나! 내 draw! 차례를 마치겠어.
공부가 부족한 겁니다. Draw예요. 오! <laughs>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하겠다 이 말. 오! <laughs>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내 차례 draw! 카드를 덮어두게 차례를 마치겠어.
특별 강의를 해주죠. Draw예요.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나! 내 draw! 몬스터 효과 발동! 차례를 마치겠어.
공부가 부족한 겁니다. Draw예요.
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내 차례. 드로우! 몬스터 효과 발동! 차례를 마치겠어.
공부가 부족한 겁니다. 드로우예요. 나와라, 엔트기어 비스트! 배틀이다, 갑니다. 엔트기어 솔저! 프레셔스 플리! 해치워 주겠어요? 공격이다, 이 말.
아직 멀었어.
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내 차례. 드로우! 몬스터 효과 발동! 바로 이거야! 차례를 마치겠어.
공부가 부족한 겁니다. 드로우예요. 내 골렘이가 하는 수 없죠. 나와라! 툰 엔트기어 골렘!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내 차례. 드로우! 몬스터 효과 발동! 나와라! 엘리멘틀 히어로! 차례를 마치겠어.
특별 강의를 해주죠. 드로우예요. 몬스터를 pendulum 소환하겠다 이 말씀! 오! <laughs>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다 이 말씀! 내 차례는 이걸로 끝이에요.
내 차례. 드로우! 몬스터 효과 발동! 차례를 마치겠어.
특별 강의를 해주죠. 드로우예요. 나와라! 엔트기어 골렘! 몬스터를 pendulum 소환하겠다 이 말씀! 잘 봐두라고요. 몬스터를 특수 배틀이다 이 말씀! 툰 엔트기어 골렘 공격! 화염 스트레이트! 복도로 나가서 있도록 하세요.
방심했어.
공격이다 이.